서울에서 장례식장을 운영하던 이모 씨는 지난 이천칠 년 부산경남경마공원 기수 김모 씨에게 은밀한 제안을 했습니다. 경마에서 어떤 말이 우승할지 알려주면 큰 돈을 주겠다는 제안이었습니다. 김 씨는 동료 기수 두 명을 끌어들였고 이들은 이 씨에게 말과 기수의 상태를 휴대전화로 알려줬습니다.
경주에 어떤 말이 훈련이 잘 돼 있다, 안 돼 있다, 그런 식으로 설명을 합니다.
기수 세 명은 정보 제공 대가로 이천만 원 상당의 향응과 현금 오천오백만 원을 받았습니다. 이 씨는 미리 입수한 정보를 이용해 주말마다 부산으로 내려와 많게는 하루에 수천만 원씩 베팅을 했습니다. 그러나 일 년여 만에 이십억 원 상당의 재산을 탕진하자 이 씨는 거꾸로 기수들을 협박했습니다. 마사회에 모든 걸 알리겠다며 김 씨 등을 협박해 사천만 원을 뜯어냈습니다.
혐의가 확정되면 관련 법에 따라서 기수 면허를 취소해버리고.
경찰은 이 씨를 구속하고 전 현직 기수 세 명을 불구속 입건했습니다. 부산일보 이대진입니다.